오백오십육 번 어, 두 집합 A, B에 대하여 A가 B에 포함된대요. 자, 여기 어, 수직선, 어, 수직선 <laughs> 부등식으로 어, 표현이 어, 되어 있으면, 그죠? 부등식의 해는 수직선에 나타내서 대소관계 확인하면 되겠죠. 우리 부등식 공수 일에서 했던 부등식 단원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A가 영하고 삼이 있으면 어, 영보다 크거나 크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고, 육인 색칠. 요게 A 집합. 그럼 A 집합이 B 집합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A하고 이에이 플러스 구가 이렇게 돼서 어, 요렇게 요렇게 짠, 짠. 괜찮죠? 어, B가 A를 포함해야 된다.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구는 삼보다 커야 되고요. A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고요. 여기 둘 다 비어 있으니까 포함관계 성립하려면. 그럼 이쪽을 풀어주면, 자, 넘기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자, 마이너스 삼보다 A가 커야 되고, 그리고 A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정수 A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그래서 세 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오백오십칠 번 세집합 에이비씨. 자, 여기서 이런 관계가 성립하래요. 자, 그려봅시다. 수직선에 나타내세우고, 자, 그러면 A가 제일 작으니까 여기 오가 있으면 A가 이렇게 갈 거고, 그 다음에 B가 갈 거고, C가 여기 이보다, 어, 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가 C거든요. 그럼 B는 요 사이에 A 이렇게 지나가면 되겠죠. B가. 그죠? 그러면 A가 B에 포함되고 B는 C에 포함되고, 그러면 범위 A는 요 다 색칠되어 있으니까 다 포함되는 거니까 A가 같아도 되는 거. 그러면 모든 정수 A 값의 합이니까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정답은 십사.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요. 오백오십팔 번 두 집합 에이비에 대하여 A가 B에 포함된대요. 그리고 A 집합 먼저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러면 요 집합은 마이너스 삼하고 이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네요. 자, 그럼 B 집합은 A보다 작은 정수. 그러면 A가 여기 있는 정수 중에 제일 큰 이를 어, 이보다 좀 크면 되겠네요. 그죠? A가 이보다 크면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죠. B 집합은 A보다 작은 정수인데, 그죠? 어, 요게 이랑 마이너스 삼을 포함하고 있으면 되잖아요. 요거 두 개가 A 집합이거든요. 요거, 요, 요거랑 요거를 A 집합, 요게 A 집합. 이거 전체는 B 집합이고, 그죠? 그럼 A가 이보다 크면 되는 거니까. 정수 A의 최소값은 삼이 되겠네요. 정답은 삼.
오백오십구 번. 두 집합에 대하여 자, A가 B에 포함된다고 했어요. 자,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B에 들어가야 되는데 보니까 여기는 사가 있는데 요 둘 중에 모르는 거 둘 중에 하나가 사가 된다는 얘기겠죠. 그럼 첫 번째 이 마이너스 A가 사가 될 경우, 그러면 여기서는 A가 마이너스 이라는 뜻이고요. 그러면 자, A 집합은 사하고 여기 마이너스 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삼이고요. B 집합은 여기 일하고 여기 사가 되고 그 다음 B 플러스 육인데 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삼도 여기에 포함돼야 되니까 아, B 플러스 육이 마이너스 삼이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문제에서 A 더하기 B의 최대값 최소값 물어봤는데 여기 A 더하기 B 일단 A 더하기 B를 해보면 마이너스 십일 됐고요. 자, 두 번째 상황은 자, 여기 있는 B 더하기 육이 여기 있는 사가 되는 경우, 그럼 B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자, A 집합 써보면, 어, A 집합을 써보면 사랑 A 마이너스 일이고 B 집합은 일이랑 A, 어, 이 마이너스 A랑 그 다음에 얼마죠? 사? 요렇, 아, 사? 어, 사. 그죠? 어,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A 마이너스 일이 여기에 들어가는 건데 그게 일일 수도 있고 이 마이너스 A일 수도 있겠네요. 자, A 마이너스 일이 어, 일인 경우 여기서도 경우가 나누, 나뉘는 거죠. 그럼 A가 이가 되겠고 두 번째 어, A 마이너스 일이 이 마이너스 A랑 같은 경우 그러면 이항하면 이 에이고 얘는 삼이고 그럼 A는 이분의 삼. 그죠? 어, 그래서 여기서는 경우가 두 가지, A 더하기 B가 이렇게 더하면 영이고 여기서 A 더하기 B는 어, 요렇게 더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나요? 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어, 여기 뭐 계산이 왜 좀 잘못됐나? 왜 이렇게 나오지? 음, 맞나 보네요. 아, 최대 최소를 빼면 되는 건데 얘가 최소값이고 이게 최대값이네요. 어, 분수가 나와서 좀 잘못 나온 줄 알았어요. 그죠? 자, 요게 최대값, 요게 최소값. 음. 그래서 최대에서 최소 빼면은 십일이 답이 되겠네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